신년 계획을 짜볼까? 자, 되게 짜치는 걸로 해야 돼. 원래 짜치게 그려야 좀 좋습니다. 2026. 근데 올해가 무슨 말의 해였나? 병오년 신년 계획. 병오년이랑 신년이랑 합쳐져서 병신년이라뇨. <laughs> 굉장히 임팩트가 센 년이긴 해요. 연도 그렇다. 임팩트가 센 해. 자, 계획을 좀 세워볼 건데, 첫 번째 어떤 걸 목표로 하면 좋을까요? 2026년에 공게임일트? 아, 근데 공게임은 제가 노력껏 열심히 하잖아요. 일단 첫 번째, 방송 개근상 도전. 아, 이번에 연말정산할 때 방송 365일 하는 거 보고 뭔가 도전해보고 싶다고 딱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어쨌거나 방송 출티라도 하는 거지. 어떻게든 한 시간이라도 키고. 그리고 두 번째, 유튜브 일주일 이상 안 쉬기. 지금 유튜브가 한 2주 정도 멈춰 있거든요. 유튜브 이제 안 쉬기. 뭐라도 올려! 제발 뭐라도 올려! 습관화 해야 돼. 아, 인스타에 릴스 올리기도 추천? 오? 그러면 2-1로 해가지고 파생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커버곡 올리기. 아, 이거 자꾸 맨날 실패해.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네 번째 목표 뭘로 하면 좋을까? 근데 막 운동하기 이런 거는 제가 평소에도 하는 거긴 해서. 그러니까 몸은 건강해. 몸은 건강하면서 안 건강해요. 몸은 약간 슈뢰딩거의 몸이야. 자, 2026년 병오년 신년 계획은 첫 번째, 방송 개근상 도전 365일이죠. 그리고 유튜브, 솔직히 유튜브 매일 하기는 좀 힘든데 일주일 이상은 안 쉬겠습니다. 일주일 이상 안 쉬는 걸로 어떻게든 다시 일주일 동안 안 쉬기. 그리고 추가로 뭐 틱톡이나 인스타 타에도 쇼츠 릴스를 올리기. 그리고 커버곡 올리기인데 일단 목표는 분기별. 그러면 딱 1년에 4개죠. 1분기, 2분기, 3분기, 4분기 해가지고. 그리고 네 번째, 기타 연습하기. 통기타랑 일렉 포함. 그리고 책 3권 읽기. 이거는 무조건 구매해서, 대신 어떤 책이든 상관없습니다. 사실 독서는 소설이 됐던 만화책은 좀 빼고, 만화책은 빼고, 만화책만 금지. 딱 요렇게 딱 계획을 세우겠습니다. 이 정도면 다 1년 동안 계획 다 이룰만 하다, 그죠? 이 정도면 이룰만 하잖아. 원래 목표는.